성령 강림주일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을 분류할 수 있죠. 남자와 여자로도 분류할 수 있고, 뭐 남한 사람, 북한 사람으로도 구별할 수 있겠고요. 흑인과 백인으로도 나눌 수 있겠고요. 인스타그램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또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은 사람과 맞지 않은 사람, 뭐 다양하게 우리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람을 나눌 수 있고 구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사람을 어떻게 구별하고 있을까요? 성경을 우리가 계속 읽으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성경이 사람을 나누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사람과 청종하지 않는 사람, 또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과 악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와 또 사탄의 자녀, 이와 같은 방식으로 또 그 외에도 수많은 다른 방식으로 성경은 또 사람을 나누고 구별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또 다른 구별의 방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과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는 사람, 성령을 받은 사람과 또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 성령을 아는 사람과 성령을 알지 못하는 사람의 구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기독교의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때에 종종 우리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맞은, 맞는 이야기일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모두 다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란 성령을 받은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 성령을 받은 사람이어야 하는가 하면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고 동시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고 그러므로 성령 받은 사람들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령 받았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도 크고 귀한 개념이고 가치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무엇이고 그리고 성령은 어떻게 해서 받을 수 있습니까? 성경에는 여러 가지 성령에 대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성령과 관련된 많은 교훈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 각도에서 성령에 대해서 또 말씀하기도 합니다. 다양한 성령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그 다양한 모습들에도 불구하고 어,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사실, 아주 공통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분명하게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사실입니다. 성령은 인간이 본래부터 가지고 있는 어떤 성품이나 능력이 결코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이 돌을 쌓거나 수양을 쌓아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은 밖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인간의 세상 밖에서부터 오는 것이고 인간 세상이 갖지 못한 어떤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능력에 숨겨, 숨겨진 부분이나 또 감추어졌던 부분을 잘 개발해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차원의 어떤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것이요 동시에 하나님 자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받아야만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두 가지 차원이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받을 때 우리는 성령을 얻을 수 있고 또 우리가 구해서 성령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먼저 하나님께 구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세상이 알지 못하는 성령, 세상이 알지 못하는 또 도저히 가지고 있지 않는 성령, 그러나 너희에게는 있을 것이다. 너희는 그를 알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그를 능히 받지 못하나 그러나 너희는 보게 될 것이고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성령을 내려달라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보내시면 중에 제자들을 위하여 그리고 오고 오는 모든 세상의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달라고 간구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간구에 의해서, 예수님의 간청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셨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모든 제자들에게 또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사람들에게 너희가 성령을 구해야 한다고, 성령을 찾아야 한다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말씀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성령을 구하면 반드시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구하라고 말씀하셨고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까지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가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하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성령을 간구해 주셨고 또 우리들에게는 성령을 받으라고 그리고 성령을 구하라고 가르쳐 주셨으며 또 제자들에게는 성령의 임재하심을, 성령 세례를 이미 예언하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실 이 내용을 우리가 읽어보면 또 우리가 배워가다 보면 성령 받는다는 것이 사실은 얼마나 쉬운 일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강림주일과 같은 오늘 우리들은 모일 때마다 나름의 부담감을 가질 때가 참 많습니다. 성령 강림이라는 말씀을 들으면서도 과연 나는 성령 받았는가? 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들 때가 많이 있기 때문이죠.
아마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묻는다면 아마 대답하기 좀 어려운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십시다. 나는 과연 성령 받았는가? 여러분 확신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확신한다면 어떤 근거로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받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면 무슨 생각, 무슨 근거로 그렇게 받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성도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자신은 성령을 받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또 힘들어하는, 신앙생활을 힘들어하는 분들을 종종 봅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이 전하는 첫 번째 성령 강림의 모습이 너무나도 강력하고 놀라운 기적과 사건으로 그렇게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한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서 사람들은 나는 아직 그와 같은 기적을 경험하지 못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는 성령 받지 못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갑자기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 방 안을 가득 메웠다고 그렇게 성경은 증언합니다. 또 불길 같은 것이 솟아 올라오면서 혀들이 갈라지듯이 그렇게 불길들이 갈라지면서 나타났고, 그리고 사도들의 사람들의 머리 위에 앉았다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각 나라의 방언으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시작하였고, 베드로와 같은 제자는 담대하게 나아가서 예루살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고, 매일같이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시작했고 찬양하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야, 이 정도가 되니까 성령 임재라고 할 수 있겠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참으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음을 사도행전은 우리들에게 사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성경 말씀을 읽어 내려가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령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가라는 생각을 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성령 받는 것이란 영적으로 매우 성숙하고 대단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은 아직 성령 받으려면 멀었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정반대의 경우가 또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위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신이 받은 성령을 자랑하는 경우입니다. 그들은 성령 충만을 받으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말합니다. 가정 문제도 해결된다고 말하고, 사업도, 그리고 모든 직장의 문제도, 그리고 모든 개인적인 문제도, 건강의 문제도 모두 성령 받으면 다 해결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삶의 문제가 하나같이 다 성령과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성령 받으면 모든 문제가 한꺼번에 다 완전히 해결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그저 신앙생활 하다가 조금 지쳐서 흔들거리거나 또는 비틀거리게 되면 그런 사람들이 달려와서 성령 충만 받지 않아서 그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더욱더 성령 받기 위해서 노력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마다 의기소침해지고 힘이 빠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결국 평범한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정말 성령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죄책감과 열등감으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일은 성령에 관하여 강조하는 설교를 들을 때마다 또는 성령 강림주일과 같은 그런 시간을 보낼 때마다 또는 특별히 성령 충만에 대한 강한 도전이 있을 때마다 사람의 마음은 흔들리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러한 관점은 성령에 대한 하나의 일부의 관점이거나 하나의 관점일 수는 있지만 성령에 대한 보편적인 그러한 관점은 아닙니다. 그리고 공통의 관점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해당되는 관점도 사실은 아닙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야말로 특별한 때에 특별하신 방법으로 특별한 사람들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성령의 뜨거운 역사를 경험케 해주시기도 합니다. 성령의 은사와 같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기도 하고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을 놀랍게 하기도 하고 이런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성령께서 정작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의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이해하게 된다면 이와 같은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사실은 부차적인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선교의 지상명령을 내려주신 바로 그 말씀입니다. 한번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가슴은 사실은 떨리죠. 그리고 벅찬 감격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가라고 하시는구나, 선교의 현장으로 나를 보내시는구나 하는 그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항상 먼저 우리 눈에 들어오는 말씀이 있고 또 그 말씀이 우리를 사실 굉장히 우리의 생각을 굉장히 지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아야만 마땅하고 권능을 받지 못하면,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면 성령을 받지 못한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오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바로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본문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그리고 문법적으로 그 말씀의 의미를 그리고 앞부분과 뒷부분을 맞추어서 생각해 본다면 정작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러한 말씀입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 도리어 핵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말씀을 줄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본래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권능이 일어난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것은 일단 접어두고 성령께서 임하시면 너희 모두가 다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정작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권능을 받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라는 이 말씀은 괄호로 묶을 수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방법과 범위 등을 말하는 부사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생각나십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말입니다. 보혜사 아버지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예수님께서 일찍이 말씀하셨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바로 그 말씀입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임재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했던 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일을 기억나게 하실 것이고 그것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의 임재는 그가 기적적으로 임하시든 바람처럼 임하시든 불꽃처럼 임하시든 방언으로 임하시든 병고침으로 임하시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이신지를 알게 해주시고 그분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믿게 해주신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영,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영, 바로 그 영이 성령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권능이라든지 기적이라든지 이 놀라운 사건이라든지 이것들은 사실은 괄호 안에 묶여져 있고 다양하게 펼쳐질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영이 바로 성령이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모두 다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생각나게 하시고 증언하시는 영이시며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증언하도록 하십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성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시게 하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성령 받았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시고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그 구원이 나에게 믿음으로 다가와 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주신 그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든다. 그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미 여러분은 성령 받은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정도밖에 안 되나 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그 사실을 믿을 수 없어서 힘들어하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믿을 수 없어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믿으려고 노력하지만, 마음으로 그렇게 노력하고 노력하지만 그것이 믿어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성령 받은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였던 장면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는 우리의 주님이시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표현 아닙니까?
그러자 이렇게 멋진 신앙의 고백을 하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베드로의 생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어떤 결단으로 만들어낼 수 있거나 고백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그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그리고 성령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후에 주님께서 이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 위에, 이 신앙의 고백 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 위에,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 그가 고백했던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세워진 그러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고백 위에 세워져 있고, 그리고 그 고백을 가능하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시고, 그 아버지께서 바로 증언하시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모든 열매와 그리고 모든 성령의 은사들, 그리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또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바로 이 성령의 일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령의 열매와 은사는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에 사용되는 것이며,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관여되는 것입니다. 나의 인품이나 나의 능력이나 나의 신앙의 단계를 한 단계 더 올리는 데 목적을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목적을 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모든 역사하심과 모든 은사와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데 관여하고 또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그분을 따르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성령 받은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각종의 은사들은 그 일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는 일에 관여하고 봉사하는 일입니다. 각종 성령의 열매도 그러합니다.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확신하게 하시려는 목적에서 주님께서 드물게 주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언함도 마찬가지이고 각종 방언과 또 다른 은사들도 같은 맥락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을 통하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교회를 유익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도, 이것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이후의 내용에서 바울을 통하여 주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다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한 성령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존재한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지체들이 함께 존재한다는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 모든 지체들이 하나라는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의 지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두는 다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사람도 성령의 사람이고, 예언하는 사람도 성령의 사람이고, 찬양대에서 찬양을 하는 사람도 성령의 사람이며, 그리고 교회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사람도 성령의 사람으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가 되심을 선포하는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예배당에서 봉사하는 모든 예배위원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차량, 차량부에서 차량을 봉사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선포하는 일에 동참하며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사람들이고 성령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소망교회는 아름다운 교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모든 직분자들과 봉사자들이 바로 이 성령의 사람들임을 꼭 기억하면서 각자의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에서 우리 그리스도이신 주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소망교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한 가지만큼은 꼭 기억하고 그리고 이 자리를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 이 믿음이 내 안에 있다면 나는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이 성령 안에서 우리가 교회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면 우리는 성령의 사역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사역은 성령의 사역이고 주님의 복음은 우리의 사역을 통해 전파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교회를 꿈꾸면서 우리가 함께 성령 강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과 더불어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성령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며 한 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성령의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게 하시고 그 자리에서 주님을 증언하는 복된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